구름아, 너까지 잔소리야?
두말하면 잔소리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두말하면 잔소리 오싹오싹. 저는 햄튜브
저는 겁쟁이 서로케입니다.
공포특집으로 괴담 읽기를 준비를 했는데요. 사연을 125개인가? 나는 이렇게까지 귀신 보는 <laughs> 햄구들이 많은지 몰랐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오싹오싹 괴담 읽기! 어리버리 곤듀님의 사연입니다. 일단 저는 가위에 눌리면 항상 같은 소리를 듣곤 합니다. 바로 깔깔거리며 자지러지게 웃는 여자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인데요. 어느 날 여느 때와 다를 바 없이 가위에 눌렸습니다. 거실에서 엄마의 설거지 소리를 들으며 눌려 있었어요. 거실 불도 환하고 엄마도 계셨기에 막 무섭진 않았어요. 그냥 또 가위, 아 개빡치네, 아 하는 생각으로 가위를 깨려고 노력했으나 무리더군요. 그러다가 어느샌가 가위가 싹 풀렸어요. 가족들에게 가위 눌린 썰을 막 풀었죠. 근데 진짜 무서운 게 나 가위 눌리면 꼭 여자가 깔깔거리면서 웃는 소리가 들린다? 이러는데 가족들이 무섭다 하면서 웃더라고요. 근데 점점 웃음소리가 많이 듣던 그 웃음소리로 바뀌더군요. 바로 가위에 눌렸을 때 들려오던 그 여자 웃음소리 말이에요. 가위가 풀렸다고 생각했지만 아니었던 거죠. 개인적으로 굉장히 무서웠던 경험이었습니다. 아! 정말 오싹오싹.
가위 눌려본 적 있으세요?
많죠?
아, 진짜요?
네.
되게 의외다.
근데 막 형체를 보거나 목소리를 듣거나 이런 적 없고 되게 막 그 사람들의 시끄러운 소음?
아, 웅성웅성?
소음 소리가 와 너무 시끄러웠는데 왜 이렇게 시끄러워하고 딱 깨니까 갑자기 싹 조용해지고 막 이런 거지.
아, 저는 근데 항상 가위인지 이게 꿈인지 분간이 잘 안 가요. 왜냐면 가위 눌리면 몸이 안 움직인다고 하는데 몸이 움직이는 것 같기도 안 움직이는 것 같기도 한 거예요.
<laughs>
<laughs> 근데 제가 딱 가위를 처음 눌려봤을 때가 고등학교 2학년 때인가 막 그때였어요. 이제 애들이랑 막 얘기하다가 나는 가위 한 번도 눌려본 적 없다 이러니까 애들이 야, 너 기짱생가 봐 막 이런 얘기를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얘기 누가 들었네. 아, 내가 오늘 골려주러 가야겠다 이러고.
그래서 제가 그날 밤 잠에 들었는데 몸이 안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엄마가 내 방문을 열고 들어오는 거예요.
<gasps>
문을 열고 들어오더니 제 손을 잡고 막 주문 같은 걸 외우는 거예요.
서르게 마마.
<laughs> 그래서 내가 너무 막 무섭고 막 몸은 안 좋아서 짜증나서 내가 아 뭐 막 시끄러워 이거 엄마 이렇게 막 하는 거예요.
라죽 끓여달라는 거 아니에요?
네. <laughs> 아 맞아 이렇게 딱 해서 풀렸어요.
<laughs> 어.
근데 엄마가 이제 없는 거죠. 그래서 아 하고서 뭐야 하고 다시 잤어요. 또 엄마가 마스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내가 또 일어났어요. 또 아무도 없어. 이제 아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물을 먹어야겠다 하고서 아 그 방문을 열고 나갔는데 몸이 진짜 개 무거운 거예요. 거실까지 걸어가는데 저 몸이 계속 무거워서 아 막 이래요. 그리고 아무것도 안 보여. 그러다 이제 냉장고를 열었는데 갑자기 엄마가 야 루케야 왜 그래 이러는 거예요. 갑자기 그리고 몸이 확 가벼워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엄마가 거실에서부터 날 불렀다는 거예요.
어?
뭔가 이상하게 나오니까 계속. 근데 엄마가 얘기하자마자 가위가 풀려버린 거예요.
아,
진짜 신기한 게 제가 가위 눌리면 엄마가 바로 전화가 와요. 제가 20대 초반에 불면증이 진짜 심하고 잠도 막 많이 못 자고 이랬거든요. 그러면 제가 이사를 가는 날이면 그 집에서 꼭 가위를 눌리는 거예요. 또 왜요? 생크림 귀신 또 나와. 야 루케야! 아, 저 사람도 진짜 무서운 얘긴데. 근데 진짜 그때 <laughs> 귀가 허해서 그날도 가위 딱 눌렸는데 일어나야 돼 하고 딱 일어났는데 갑자기 띠리리링 하고 전화 오니까 엄마가 뭐 잘 지내고 있어. 근데 엄마 보통 아침에 전화 안 하거든요.
신기하다.
또 무서운 얘기. 대학교 때 그 동창 집에 같이 가서 잤어요. 근데 그 친구 남동생이 갑자기 들어와서 누나 나 여기서 잘게 이러고 땅에서 같이 자는 거예요.
어? 같이 살아?
그래서 내가 왜 동생이 여기 와서 자는 거야? 친구도 있는데 이상하네 하면서 아 진짜 좀 기분이 이상하네 하고 잠을 자고 있었어요. 근데 꿈에서 내가 아래 아무것도 안 입고 위에 상체만 입고 도로 위에 서 있는 거예요.
곰돌이 푸처럼?
<laughs> 곰돌이처럼 빨간 셔츠만 입고. 그 내가 막 아 하고서 일어나서 딱 이제 아침에 일어나서 딱 일어났는데 남동생이 없어. 아 야야 이러면서 야 승현아 네 남동생 여기서 잤어. 하니까 걔가 내 방을 왜 와? 막 이러는 거야. 근데 걔가 나 진짜 이상한 꿈 꿨다? 이러면서 내가 무슨 꿈인데? 하니까 네가 빨가벗고 도로에 서 있는 꿈이었어. <gasps> 아씨 개무서워 이거 얘기하면서.
똑같은 꿈 꾼 거야? 오,
나는 서 있고 걔는 내가 그렇게 서 있는 모습 본 거야.
어, 무서워.
그래서 내가 진짜 개무서운 거였어. 아, 그 집에 절대 안 자. <laughs> 그래서 절대 안 자. 아 무섭다. 그런 꿈이 있었죠. 다음은 지린성님의 사연인데요. 저는 이 이야기가 제일 무서웠어요. 때는 약 15년 전 초등학교 4학년 때 일입니다. 지금과 같은 무더운 여름날 학교에서 수련회를 4박 5일간 가게 되었습니다. 태어나서 처음으로 가보는 수련회여서 설레이는 마음에 전날에는 잠도 못 잤어요. 근데 90년대생 대부분은 아시겠지만 그 시대의 수련회는 말 그대로 수련을 하러 가는 장소였습니다. 입소하자마자 오리걸음과 기합을 받고 밤에는 캠프파이어 앞에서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건 세 번째 날 밤이었습니다. 당시 저에게는 고질병이 있었는데 바로 집이 아닌 곳에서 큰 용변을 처리하지 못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1일 1용변을 하는 사람이었지만 세 번째 날 밤까지 배가 아파도 강제로 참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날에 힘든 스케줄을 마치고 하루만 더 참으면 집에서 시원하게 용변을 볼 수 있다 는 생각에 저는 기분 좋게 잠들었습니다. 그때 꾼 꿈이 아직도 생생하네요. 꿈속에서 똥이 마려워 제자리에서 발발거리고 있는데 어떤 악마 같은 형상이 제 배를 누르는 꿈이었어요. 이상한 느낌에 잠에서 깼고 저는 절망했습니다. 제 속옷에는 3일간 참았던 무언가가 가득했어요. 다행히도 이불에는 전혀 흔적이 남지 않았고 시간은 새벽 3시. 당시 제가 잤던 방은 강당 같은 곳에서 20명이 이불을 깔고 친구들이 모두 제 옆에서 자고 있었어요. 들키면 전학을 가야 된다는 생각에 저는 제 팬티를 쥐어잡고 조심스럽게 일어나 화장실로 정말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그때를 생각하면 아직도 소름이 돋고 섬뜩해요. 겨우 화장실에 무사히 도착해 팬티를 무작정 쓰레기통에 버리고 샤워를 했어요. 그리고는 아무 일 없던 것처럼 다시 잠에 들었습니다. 다음날 화장실은 난리가 났어요. 짓궂은 친구 하나가 쓰레기통에서 사건의 팬티를 발견하고는 토악질을 하며 소리를 질렀죠. 순식간에 소문이 퍼졌고 누군가 똥을 쓰레기통에 지렸다는 소문이 미친 듯이 전국에 퍼졌습니다. 친구들은 서로를 미친 듯이 의심하고 추궁했지만 당시 저는 친구들에게 모범생 이미지가 박혀 있었고 다행히 지금까지 저는 그 일과 관련된 범인으로 단 한 번도 지목당한 적 없이 비밀을 지키며 살아왔네요. 그때와 같은 날이 더워지면 생각나 <laughs> 등골이 오싹하곤 해요. 이 사연이 방송에 나간다면 혹시 저 같은 경험이 있으신 분이 있는지 너무나 궁금합니다.
정말 오싹오싹한 사연이군요.
진짜 공포 아니에요?
그니까.
근데 이거를 말함으로써 이제 자기 <laughs>
동창들의 이거 그때 그 사건 나도 있었는데 혹시?
그 모범생? 나 진짜 읽으면서 진짜 무서웠어.
근데 진짜 다행인 게 그 팬티가 두꺼웠나 봐, 면이.
<laughs> 그니까.
너무 다행이야.
애들도 모른 척 해준 거 아니야?
만약에 이불에 묻었으면은 진짜 어쩔 뻔 봤어?
근데 너무 다행이에요. 이 화장실에도 아무도 오지 않은 게 막 제가 다닌 수련회는 화장실을 가면 선생님 쫓아오는 뭔지 알죠? 그 새벽에 돌아다니면 안 되니까 거기 둘이야 막 있는데
아, 혹시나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내 생각에는 이게 3일 동안 참았으면은 똥이 딱딱해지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수분이 적어서 그렇게 안착할 수 있었다.
아 흐르지 않은 거야? 헉, 어떻게 자기 얘기처럼 그렇게 잘 아세요?
제가 좀 똥자라리거든요.
<laughs> 대단하시네요.
다음은 망뭉희님의 사연입니다. 제가 살던 아파트는 오래된 곳이라 구석진 곳에 위치했습니다. 아파트를 빙 둘러 밭과 저수지가 있고 모든 아파트의 베란다 쪽은 저수지를 향해 있도록 건축되어 있는 곳입니다. 당시 저와 저의 친구 3명은 모두 탐험을 좋아했습니다. 늘 자정 전까지 동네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며 놀았어요. 그게 수십 번이 되니 이젠 갈 곳이 없더라고요. 이날도 돌아다닐 곳이 없어 집에 가야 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한 친구가 그러지 말고 우리 저수지에 가보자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다들 좀 꺼려했어요. 저수지에는 울타리가 없기도 하고 바로 옆에 폐가가 있어서 무서운 얘기가 많았어요. 그 제안했던 친구가 어차피 우리끼리고 매일 아침마다 가는 곳인데 뭐 어때? 이러면서 설득을 하더라고요. 학교에 가려면 저수지를 꼭 지나야 했어요.
그 말을 듣고 보니 그렇네? 왜 안 갈라 그랬지? 싶어지더군요. 앞에 둘, 뒤에 셋, B, 나 A 이렇게 두 명, 세 명 이렇게 나눠서 저수지 배수로 사이로 걸었어요. 컨테이너에서 쉬고 갈 겸 잠시 앉아 있었는데 문득 A가 소리치는 거예요. 얘들아, 여기 창문 열려 있는데? 하고요. 원래 이 컨테이너는 출입문, 창문 모두 잠겨져 있고 덩쿨로 감겨져 있어서 아무도 안 건드리거든요. A의 말을 듣고 보니 덩쿨도 없고 창문도 한 뼘이지만 살짝 열려있는 거예요. 다 같이 모여서 보고 있다가 B가 누가 살고 있나? 하면서 창문을 밀어봤는데 더 열리지는 않았어요. 그러다가 C가 자기가 살펴보고 싶다면서 불쑥 B를 당기더라고요. C는 원래 겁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저희 모두 의아해하긴 했는데 뭐 자기가 보겠다 한 거니까 안 말렸죠. B가 지금 생각해보면 좀 찜찜한 얼굴로 C를 보다가 비켰던 것 같아요. 옆에 서면서 안이 어두워 잘 안 보일 거라면서 화면 빛으로 비춰보라고 자기 핸드폰을 C한테 줬어요. C가 폰을 쥔 채로 둘러보면서 중간에 의자가 하나 있는데 바닥에 밧줄도 많고 이상한 천도 있고 그리고 어? 이러는 거예요. 저희 모두가 뭐가 보이는데 말해봐 말해봐 닥달을 하는데도 아무런 말도 안 하는 겁니다. 그런데 갑자기 B가 야 됐어 나와 그냥 가자 하면서 옆에서 C를 잡아당기는데 순간 C가 비명을 지르며 발작하듯 뒤돌아 달려드는 거예요. 하필 바로 뒤에 있던 A랑 부딪혔는데 A가 서 있던 곳이 땅이 무른 지대였던 건지 하마터면 둘이 저수지로 굴러 떨어질 뻔했어요. 모두 벙쪄 있는데 B가 C를 잡아 일으키면서 가자고 급하게 말하면서 D랑 A를 부축하면서 서둘러 자리를 떴습니다. 정신없이 자리를 뜬 터라 봉봉 쪽이 아닌 도로로 나와서 B랑 C가 앞, 저랑 A, D가 뒤에 서서 걸었어요. 그런데 자꾸만 D가 신경 쓰여 미칠 것 같은 거예요. 저희가 자리를 뜸과 동시에 끼 소리가 났거든요. 분명히 녹슨 창문 같은 게 열리는 소리였어요. 그래서 슬쩍 돌아보려는 동시에 B가 앞에서 저를 부르더니 고개를 젓는 거예요. 느낌상 보지 말라고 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냥 안 봤어요. 누가 쳐다보는 것 같았는데. 아무튼 계속 걷다가 가로등 불이 없는 구간을 지날 때였어요. 그런데 이 구간에서부터 이상하게 몸이 점점 무거워지는 거예요. 저랑 같이 있던 A, D 모두 발걸음이 느려지다 느려지다 B랑 C가 거의 안 보일 정도로 멀어지고 얼마 걷지도 않았는데 숨은 차고 다리는 무겁고 무언가 짓누르는 느낌이 들었어요. 특히 A랑 팔짱을 끼고 있던 왼팔이 무겁더라고요. 쓰러질 것 같아 옆을 봤는데 A랑 정면으로 눈이 마주쳤어요.
입이 찢어져라 웃고 있는 A랑요. 그런데 눈이 마주친 순간 가장 먼저 든 생각은 얘는 누구지? 괴상하게 웃고 있어서 낯선 게 아니라 정말 처음 보는 사람이었어요. B랑 C, D 모두 이름도 얼굴도 기억나고 내 친구인 게 맞는데 A에 대해 뭘 더 생각하기도 전에 앞으로 당겨지는 느낌이 들더니 A랑 잡고 있던 팔이 풀리고 다시 몸이 가벼워졌어요. 정신 차려보니 B가 저랑 D 팔목을 끌면서 막 뛰더라고요. 그러다 중간에 한번 넘어졌는데 바로 뒤에서 철퍽철퍽거리는 소리가 너무 무서워서 정말 이악 물고 죽어라 뛰었습니다. D는 어느새 앞에 가 있고 B를 동아줄 마냥 쥔 채 넋놓고 폐가까지 뛰었어요. 폐가 중간쯤 왔을 때 계단 입구가 언뜻 보여서 여기서 벗어날 수 있다는 생각이 드니까 다리에 힘이 확 풀리더라고요. 폐가 옆 바닥에 주저앉아 버렸어요. 그 상태로 잠깐 있는데 D는 잔뜩 굳은 얼굴로 아무런 말도 꺼내지 않았어요. 마음 같아서는 이대로 누워버리고 싶었습니다. 그러고 있는데 B가 저를 당기며 올라가서 쉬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여기서 더 있고 싶지는 않아서 일어서는데 문득 C가 안 보이는 게 눈에 띄는 거예요. 그래서 C는 어딨어? 하고 물으니 B가 모르겠다고 했어요. 그러고는 가로등 쪽을 손으로 가리키더니 저기 있나? 너희 데리러 간 뒤부터 안 보였어 이러더라고요. 그러고 보니 가로등 불빛 범위에 걸쳐 어렴풋이 사람 실루엣이 보였어요. 인식하고 나니까 쟤를 데려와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도로 쪽, C의 실루엣이 보이는 쪽으로 뛰어갔어요. 달리기를 못하는 편이 아닌데 이상하게 거기까지 가는 길이 많이 멀더라고요. 아무리 뛰어도 가까워지지 않고 얼마 뛰지도 않았는데 폐가 터진 것처럼 아프고 그런데도 가야 될 것 같아서 겨우 앞까지 도착했을 때 저는 땀범벅에 숨이 턱턱 막히던 상태였어요. 그렇게 처지는 몸을 바로하고 고개를 드는데 제 앞에는 C가 아니라 표정 없이 저를 내려다보며 눈, 코, 입에서 물을 줄줄 흘리고 있는 A가 있었습니다. 제 기억은 여기서 끝이에요. 정신을 차렸을 때는 병원이었습니다. 나중에 B랑 D한테 듣기로는 제가 무슨 소리 안 들리냐고 했을 때부터 이상하다고 했어요. B가 분명 귀 막고 듣지 마, 뛰어 라고 했는데도 오히려 저수지 쪽으로 가까이 다가가 다시 도로로 뛰었다더라고요. B랑 D가 저를 당겼는데도 뿌리치고 달렸다고 했어요. 그리고 컨테이너까지 전력 질주로 달려가서 컨테이너 앞에 저수지 쪽으로 말 그대로 네 발로 기어서 내려가고 있었다고 말해줬습니다. 다행히 뒤쫓아온 둘하고 때마침 와주신 B 어머님 덕분에 살아는 있는데 제가 얼굴을 저수지에 담근 채 안 빼려고 버텼다고 했어요.
C는 B가 먼저 도망치라고 보냈다고 했고요. 저랑 D 구하러 오기 전에 C가 아직 자기 폰을 가지고 있으니까 엄마한테 전화해서 저수지로 와달라고 했대요. 그래서 어머님이 오신 거였어요. 눈치채셨겠지만 저랑 밤에 돌아다녀주는 친구는 3명밖에 없어요. 저 포함 4명이서만 늘 돌아다녔습니다. 이날도 저수지라는 말이 나오기 직전까지만 해도 저희 4명이서만 있었습니다. 저수지에 가자고 한 건 A였고요. 애초에 A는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고 저희끼리는 물귀신이 아니었을까 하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저는 밤에 저수지가 보이는 베란다를 가리지 않으면 가위에 눌렸고 밤에는 욕조에 물을 틀어둔 채 그 안에 들어가 넋을 놓고 있기도 했어요. 다행히 B 어머님이 무당 쪽으로 연이 있으셔서 도움을 받은 뒤 괜찮아졌고요. 하지만 C는 C의 가족이 B 어머님의 도움받기를 거부했고 밤마다 누가 쳐다본다며 엉엉 울다가 결국 등굣길에 저수지를 지나던 도중 발작을 일으켜 이사를 갔습니다. C는 이사를 간 뒤 연락이 끊겨서 어떻게 지내는지 모르겠네요. 잘 지내고 있으면 좋겠어요. 라는 오싹오싹 사연이었습니다.
수련회 다음으로 진짜 공포. 근데 이거 진짜 자기뿐만 아니라 두 명이 더 본 거잖아요.
너무 무서워요. 그리고 맨 처음에 얘기 시작할 때 이미 이분이 저랑 저의 친구 3명은 모두 탐험을 좋아했습니다 이러고 4명이라고 소개를 했거든요.
어우씨.
근데 이게 읽다 보니까 어느 순간 5명이 돼 있는데 내가 읽으면서도 이상한 걸 몰라.
맞아. 모르더라.
그러다가 이 화자가 얘는 누구지?
아씨, 어깨
하는 순간 맞다!
<gasps> 네 명이라 했잖아.
아까 4명이었는데 이런 생각이 들면서 너무 무서워요.
아, 소름 끼쳐. 개무서워.
그리고 딱 눈 마주쳤는데 입이 찢어져라 웃고 있었던 애랑 눈 마주치고 다시 달려갔는데 저수지에 얼굴을 담그고 있었다는 게 너무 무섭다.
빨간 마스크, 빨간 마스크. 엄마 아빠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아요.
정말 오싹오싹한 사연이었습니다. 다음 사연은요. 융털 기엠미 님의 사연입니다. 초등학교 5학년 당시 친구 2명을 초대했고 집에는 엄마가 계신 상황이었습니다. 저와 친구들은 베개 싸움을 하다가 힘이 빠져 수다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한 친구가 빈 방에 똑똑똑 계세요? 하고 문을 열면 귀신을 볼 수 있다는 말을 꺼냈습니다. 저희는 일단 어른이 집에 함께 있다는 것이 큰 용기가 되어 저희 집 안방에 문을 닫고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똑똑똑 계세요? 곧이어 문을 열었는데 침대 머리맡에서 정말 길고 얇은 하얀 팔다리가 후다닥 숨듯이 이불 속으로 들어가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희 셋은 그것을 보자마자 소리를 지르며 서재 쪽으로 뛰어갔고 엄마께 상황 설명을 했습니다. 엄마가 어쩌면 너네가 본 귀신이 전에 아빠가 잠결에 본 귀신일 수 있겠다 라고 하시면서 말씀하시길, 아빠가 원래 잠에서 잘 깨는 편은 아니신데 그날따라 새벽에 눈이 떠지셨답니다. 그러고 뭔가 구석에서 시선이 느껴지길래 봤더니 어떤 창백한 여자가 쭈그려 앉아서 나 침대에 올라가도 돼? 나 침대 올라가도 돼? 나 침대 올라가도 돼? 나 침대 올라가도 돼? 라면서 아빠 쪽으로 점점 가까워지더랍니다. 아빠는 소리를 지르시며 거실로 나왔고 저와 제 동생 방에서 주무시던 엄마가 놀래서 나와보니 아빠가 땀을 흘리며 상황을 설명하셨답니다. 그 이후에는 딱히 뭐 보거나 그러진 않았지만 어린 시절 그 당시에는 너무 무서워서 집에 혼자 못 있었답니다. 손 씻고 올라! 어?
<laughs> 아니, 외부 옷 금지. 외부 옷 금지.
외부 옷 입고 올라 먼지 다 묻, 밖에서 먼지 다 묻히고, 어?
근데 그 여자는 결국엔 침대도 못 올라가고 <laughs> 침대 밑으로 기어간 거 아니에요.
그니까 허락을 못 받아가지고.
너무 안쓰러운데? 그 옛날에 분신사바 이런 거 알지? 그다음에 저주 인형 만들기.
아, 맞아. 그런 거 진짜 막 하지 말라 그러더라고.
인형 숨바꼭질 이런 거.
제가 심야괴담에서 봤는데 강령술 같은 거 재미로라도 막 하지 말라고. 어설프게 했다가 진짜 위험한 악기 들린다고 막.
아, 너무 무서운 것 같아.
너무 무서웠어. 납량 특집 여기까지 사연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네.
그러면 지금까지 여기는 오싹오싹 두말하면 잔소리였습니다.
오싹하면 잔소리.
이가 말없었어! 이가 말없었어!
아, 밤늦게 핸드폰에서 그런 거야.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 친구야라는
채팅 보지 마!